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태인글로벌 대표 김근영입니다. 어, 제가 발고주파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치료 효과보다는 저는 발고주파를 증상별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커트.
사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가지고 각 증상별로 어떻게 하면은 발고주파를 사용해서 효과를 낼 건지 이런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 제가 수많은 사람들은 해봤지만 의사같이 제가 뭐 치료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어떻게 하면은 발고주파를 어, 잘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음, 최대한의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고주파를 할 때 우리 몸 일부가 어디에 아파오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질문이 옵니다. 아픈 경우도 있고 어느 부위가 발갛게 부어오르는 경우도 있고 가려운 경우도 있고요. 자, 이런 경우에는 어, 가슴이 답답한 경우도 있고 뭐 머리가 아픈 경우도 있고, 자, 이런 경우는 발고주파를 했을 때 체온이 올라가니까 어, 고주파의 효능 중에서 우리가 어, 체온이 올라가고 혈관이 확장되고 어, 혈류량이 증가하거든요. 그러니까 혈류량이 증가하니까, 갑자기 증가하니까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계속해서 사용하시면은 이런 증상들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사용하시는 것이 괜찮고요. 그리고 어느 신체 부위가 통증이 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대부분 과거에 수술을 했다든지 다쳤다든지 음, 삐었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을 경우에 그 부위가 아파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도 대부분 어, 일주일 정도, 길게는 한 이 주 이 정도 사용하시면은 자연적으로 다 없어지니까 걱정하지 않으시고 사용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열 명 중에 절반 이상이 발목이 엄청 뜨겁고 아프거든요. 그냥 뭐 아주 막 한 일 톤 정도 막 무게가 진 누르는 것 같이 아픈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엄청 뜨거워요. 이런 경우는 순환이 안 돼서 그러는 거거든요. 우리가 혈이라고 그러죠. 혈이 막혀서 그러는 건데, 이걸 계속 그렇게 참지 마시고 출력을 낮춰서 그 기계, 하시는 기계의 출력을 절반 정도로 한번 낮춰보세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나하고 맞는 출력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어 그래도 뜨겁고 아프다 그러면 더 낮추고, 그래도 뜨겁고 아프다 아프다 그러면 더 낮추고, 그러다 보면은 자기하고 맞는 출력이 나와요. 거기에서 어 매일 하시다 보면은 한 적어도 삼 주, 한 달 이 안에 매일 했을 경우에요. 그러면은 그 증상들이 모두 다 없어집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뚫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프다고 안 해버리지만 안 되고 아프다고 뜨겁다고 안 하면 안 됩니다. 그게 다른 사람은 괜찮은데 내가 왜 이렇게 뜨겁고 아플까 나는. 그거는 내 몸에 이상이 있어서 그러는 거니까 어, 천천히 매일 꾸준히 하시면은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매일 꾸준히 하시면은 한 달 이내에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천천히 사용하세요. 출력을 낮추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어떻게든 기계하고 싸워서 이겨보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출력을 낮춰서 한 달 정도 사용해 보시면은 앞 막힌 걸 다 뚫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조금씩 출력을 올려도 끝까지 그 기계 끝까지 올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디가 아프고 통증이 오고 또 어디가 가렵고 이런 것들도 모두 다 좋아지는 증상 중에 일부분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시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꾸준히 한 달 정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